창세기 십 장부터 십삼 장 민족의 시작과 아브라함의 부르심. 창세기 십 장부터 십삼 장까지는 노아의 자손들이 온 땅에 퍼져나가는 이야기와 아브라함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홍수 이후 노아의 세 아들 셈, 함, 야벳의 자손들을 통해 온 세상의 민족들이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야벳의 자손들은 유럽과 아시아 지역으로, 함의 자손들은 아프리카와 중동 지역으로, 셈의 자손들은 메소포타미아 지역으로 퍼져나갔죠. 이렇게 다양한 민족들이 세상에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보다 자신들의 이름을 내고 하늘까지 닿는 탑을 쌓으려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바벨탑 사건이죠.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교만을 꺾으시고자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고 사람들은 서로 소통하지 못하고 뿔뿔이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속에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고향과 친척을 떠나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땅으로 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을 이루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랐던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의 나이에 가나안 땅을 향해 떠났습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에 기근이 찾아오자 아브라함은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애굽에서 그는 자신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실수를 저질렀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보호하시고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돌아온 아브라함은 번성케 되면서 조카 롯과 갈등을 겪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자신의 욕심을 부리지 않고 롯에게 가장 좋은 땅을 선택할 수 있도록 양보했습니다. 그리고 롯이 떠난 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또다시 확증해 주셨습니다. 창세기 십 장부터 십삼 장까지 이야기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그리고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어떻게 펼쳐지는지를 보여줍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함으로 평안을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